서피드. 은하 씨, 싸우면 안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.
딱히 싸운 적은 없어요. 어느 정도 실력인지 살짝 가늠을 해봤을 뿐이에요.
그게 그거잖아요. 저도 이러고 싶진 않지만 다음에 또 이런 일이 생기면 저도 징계를 내릴 수밖에 없어요. 아셨죠?
아, 무서워라.
그렇게 말씀하시는 은하 씨 얼굴이 더 무섭다고요. 그나저나 수상한 기척의 정체는 테러리스트였군요. 이상하네요. 이 공항에서 테러리스트들은 전부 철수했을 텐데 무슨 이유로 아직까지 남아있었던 걸까요? 게다가 저들의 움직임도 어쩐지 부자연스러워요. 저들 중 대다수가 정규 군사훈련을 받은 병사들이었는데 곳곳에서 불 쓰러뜨린 테러리스트들은 어떻게 하셨나요? 혹시 죽이신 건 아니죠?
걱정 마요. 코팅 살짝만 했으니까.
네. 다음에 출동했을 때는 제압한 테러리스트들을 생포해주세요. 그들의 정신과 감흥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를 알아보고 싶어서요.
혹시 사람의 마음을 읽기라도 하는 거예요?
아니요. 그런 거 아니니까 경계하지 않으셔도 괜찮아요.
딱히 경계한 적은 없어요. 그보다도 마음을 읽는 게 아니라면 어떤 거예요?
상대방의 마음이 어떤 상태인지 추상적인 이미지로 느끼는 것에 가까워요. 그러니 그런 질문은 피해주셨으면 좋겠어요. 개인적으로 굉장히 가슴 아픈 질문이거든요.
딱히 상처를 주려던 건 아니었어요. 미안해요. 원한다면 머리라도 박을게요.
그러실 필요는 없어요.
그런데요. 일단 알아두고 싶은데요. 1분대 멤버들의 과거 알려주실 수 있어요?
알려드릴 수 있는 데까지는 알려드릴게요. 저도 그분들에 대해서 다 알고 있지는 못하지만요. 미래 씨는 그 쓰레기 섬에서 나고 자란 분이라고 해요. 위상력에 각성한 덕분에 섬의 도끼에도 영향을 받지 않으셨다고 하고요. 대낮을 무장으로 사용하시지만 그 외에도 주위의 그림자를 제어하는 능력도 가지고 계세요. 지금은 아직 미숙하시지만 조금만 더 훈련을 받으면 강력한 위상 능력자가 되실 거예요.
그 막장섬에서 나고 자란 거였군요. 용케도 안 비뚤어지고 잘 자랐네. 그럼요. 그 괴물딱지 쪽은?
괴물딱지? 김철수 씨 말인가요? 그분은 과거의 기억이 없으신 분이세요. 다만 아무래도 우리가 쫓고 있는 교단과 연관이 있으신 것 같아요. 교단의 몸을 담고 있던 미등록 위상능력자였을 가능성이 높아 보여요.
구린 냄새가 나는가 했더니 역시 그런 거였군. 내가 할 말은 아니지만 괜찮겠어요?
그런 사람을 팀원으로 받아들여도?
그걸 판단하기 위해 제가 있는 거예요. 지금은 그렇게 말씀드릴 수밖에 없겠네요.
그렇군요. 알았어요. 피차 잘 관찰하고 현명한 판단을 내리자고요. 미래라. 그 섬에서 나고 자란 위상 능력자이면서 저렇게 순수하다니. 정말이지 기적 같은 존재네.
상황은